어, 저 담요는 왜 갖고 있는 거야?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양이 집사 비제이 발자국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일본 도쿄에 있는 우에노 동물원에 왔습니다. 짠, 보이시나요? 다양한 동물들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동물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일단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입장권을 끊으셔야 되는데요. 성인은 육백 엔, 우리나라 돈으로 육천 원입니다. 멋있다. 와.
저 궁둥이 웰리 궁둥이 같아.
<laughs> 그렇게. 와, 뿔이 진짜 멋있다. 여러분 이것 봐요. 엄청 귀여워요. 그쵸? 대박. 아, 너무 귀여워. 앉아서 뭐 먹고 있어, 애들. 와, 코끼리, 코끼리. 여러분, 레알 코끼리. 진짜 크다. 와. 와, 몸무게가 삼천사백팔십 킬로그램래요. 와, 진짜 신기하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안 닦여.
어, 너무 귀여워. 수달. 오, 팔이 엄청 길어. 와, 이렇게 팔 늘어나는 원숭이를 보다니. 오, 막, 담요 갖고 간다. 비이코? 비이코상? 오, 대박. 오, 멋있다. 와.
우만?
우먼? 스고이 데스네. 오. 어, 진짜 멋있다.
어, 저 베개도 있어.
어, 눈곱 띄는 것 봐, 눈곱.
베개야?
어, 눈곱 띄는 것 봐. 와. 어, 저 담요는 왜 갖고 있는 거야? <laughs>
뭐 저 담요는 왜 갖고 있는 거야?
저 담요는 왜 가지고 저러는 거야? <laughs> 머리 긁적이는 것 봐. 어, 귀여워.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꼬리 봐요. 없는 동물이 없네?
근육 봐.
우와. 야, 니네 다 이러고 뭉쳐있는겨? 아까 밥 기다리는 애들같이. <laughs>
하나 누워있네.
너무 귀엽죠? 짠!
맞네, 홍학이네.
우와, 진짜 색깔 이쁘죠? 어, 눈을, 눈길을 확 사로잡는데? 우와, 대박. 와, 진짜 귀엽다. 우와, 나 지금 너무 신기해.
귀엽진 않은데 멋있는데?
여러분, 하마도 있어요, 하마.
저 입에 뭐 물고 있는 거야?
얘는 울타리도 없어. 이게 끝이야.
그러네.
와, 대형 하마가 있어요.
와.
여기 사람이 다 있어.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진짜. 뭐 먹어?
오. 여러분, 코뿔소.
콩이.
오. 우와. 진짜 웃긴다. 아, 웃긴데. 진짜 멋있다.
웃겨요?
아니, 난 지금 당황스러웠어. 난 처음 보니까 살면서.
나도 처음 본다, 우와.
대박. 보여요, 여러분?
이거를.
엄청 커요. 살아있는 거 맞지?
몰라, 꼼짝을
무섭다. 뭐 꼼짝을 안 한다, 악어들이 진짜. 좀 다른 악어.
안 있어?
아니, 다른, 어, 거북이 같이 있어, 근데. 거북이 같이 있어.
그러네?
신기해라. 대왕 거북이에요. 얘 이거 한 이백 년 된 거 아니에요? 우와, 진짜 커. 우와, 진짜 커. 봐봐요, 여러분. 애기랑 비교해봐요. 진짜 크죠?
어.